중년의 연애, 이것이 최고인 이유. 중년이 되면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이 나이에 무슨 연애야. 이제는 그냥 혼자 편하게 살아야지. 그런데요, 중년이 되어 다시 연애를 해본 사람들은 모두 똑같은 말을 합니다. 왜 나는 더 일찍 이런 사랑을 몰랐을까? 오늘은 왜 많은 사람들이 중년의 연애가 인생에서 가장 깊은 사랑이라고 말하는지 그 이유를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젊을 때 연애는 잘 보이려는 연애였습니다. 스무 대, 서른 대의 연애는요, 사랑보다 보여주기가 더 컸습니다. 좋은 직장, 외모, 조건, 자존심, 밀당, 사랑을 하면서도 계속 계산을 했습니다. 내가 더 아쉬운가? 내가 더 좋아하나? 내가 손해보는 건 아닐까? 그래서 늘 피곤했습니다. 그런데 중년의 연애는 다릅니다. 잘 보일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우리는 인생을 다 보여주고 온 사람들입니다. 중년의 연애는 있는 그대로를 봅니다. 중년의 사람들은 상대의 외모보다 이런 걸 먼저 봅니다. 말투, 눈빛, 배려, 성격, 삶의 태도. 왜일까요? 우리는 이미 압니다. 잘생긴 사람, 예쁜 사람과 살아도 행복과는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걸. 그래서 처음으로 사람을 사람으로 보게 됩니다. 중년의 연애는 대화가 중심입니다. 젊을 때는 만나서 놀고 데이트하고 여행 가는 게 연애였습니다. 중년의 연애는 다릅니다. 전화 한 통이 두 시간을 넘습니다. 카페에서 마주 앉아 그냥 이야기만 해도 시간이 갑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처음으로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말이 오갑니다. 당신도 그런 시기가 있었구나. 그 마음 나도 알아요. 이 공감이 사람을 울게 만듭니다. 중년의 연애는 기대가 아니라 감사입니다. 젊을 때는 왜 나한테 이것도 안 해줘 였습니다. 중년은 다릅니다. 이 나이에 나를 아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게 고맙다. 그래서 싸움이 줄어듭니다. 서로를 함부로 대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압니다. 이 인연이 얼마나 소중한지. 중년의 연애는 외로움을 정확히 이해합니다. 중년의 사람들은 혼자의 외로움이 무엇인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가 말하지 않아도 압니다. 오늘 괜히 쓸쓸한 날이구나. 괜히 사람 목소리 듣고 싶은 날이구나. 그래서 연락을 합니다. 이건 사랑이라기보다 마음을 돌보는 관계입니다. 그래서 중년의 연애가 가장 순수합니다. 조건도 아니고 욕심도 아니고 자존심도 아닙니다. 그냥 당신이 편해서 좋아요. 당신이랑 있으면 마음이 놓여요. 이게 전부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중년의 연애가 인생에서 가장 깊은 사랑이라고. 혹시 지금 나도 다시 연애하고 싶다. 하지만 망설여진다. 그러시다면 꼭 기억하세요.
중년의 연애는 늦은 사랑이 아니라 가장 완성된 사랑입니다. 지금 만나는 사람은 당신의 젊음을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라 당신의 인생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중년의 연애가 이것이 최고입니다.